바울은 고린도 신자들이 굉장히 자발적으로 헌금하기를 기대했어요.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워졌고 어려워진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한 헌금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모금하는 헌금은 마게도냐 교회가 처음 시작한 게 아니었어요. 이 가난한 마게도냐보다는 고린도 교회가 먼저 시작한 일이었어요. 그 이후에 고린도 교회가 그렇게 결정한 이야기에 바울이 너무나 감사해서 마게도냐를 방문할 때 마게도냐 성도들에게 자랑했어요. 마게도냐 교회가 그 이야기를 듣고 자극을 받아서 아, 우리도 하겠다 결정을 하고 자기들의 현재의 상황을 훌쩍 뛰어넘는 수준에서 헌금을 했던 거예요. 마게도냐 사람들은 가난했지만 지금 자기들의 형편에서 경쟁심만 갖고는 절대로 할 수 없는 수준에서 상당히 높은 수준에서 헌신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자기들도 어렵기 때문에 공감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훨씬 더 넘어서서 각성과 기쁨 때문이었습니다. 내 자신을 다 내놓아도 괜찮을 만큼 충분한 은혜가 이미 나에게 임했다는 사실을 각성했기 때문이었어요. 동시에 하나님은 이 헌금을 통해서 예루살렘의 교회와 아시아, 유럽의 이방인의 교회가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됐다는 지구적인 연합의 뜻에 동참하는 기쁨 때문에 헌신을 했던 거죠. 그렇지만 고린도 교회는 어떤 이유에서였는지 뭔가 중간에 이제 지지부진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바울은 마게도냐 교인들의 헌신을 다시 고린도 신자들에게 얘기해 주면서 야, 니네가 원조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기분 좋은 압박이죠. 그런데 본문을 좀 읽다 보면 약간 불편해요. 왜 그런가 하면 두 가지 면에서 그런데, 하나는 바울이 좀 너무 정치적이지 않나? 하나님이 은혜로 해야지 이렇게 사람을 얼르고 뺨치지? 뭐 이런 식의 생각. 다른 하나는 뭐냐면 자기 체면을 좀 살려달라는 식으로 은근히 압박하는 게 좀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두 가지 혐의에 대해서 좀 먼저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좀 정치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느껴지는 것에 대해서는 어, 이건 답이 너무 명백한데, 바울이 만일에 자신의 어떤 경제적 이득이나 사회적인 이득을 염두에 두고 지금 얼르고 뺨치는 중이라면 그건 분명히 우리가 그토록 싫어하는 정치죠. 그러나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는 거죠. 바울이 전적으로 고린도 교회의 성숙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라면 이거는 정치라기보다는 아버지의 사랑의 정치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격려로 가득한 사랑의 정치죠. 그런데 그게 어디서부터 왔겠어요? 한결같이 그런 신실한 사랑의 정치로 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바울의 심장으로 흘러들어온 그 마음이죠. 그걸 지금 바울은 고린도 신자들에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의 심장에는 저는 분명히 그 아버지의 마음이 있었다고 확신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바울이 좀 자기 체면 좀 살려달라는 식으로 은근히 압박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 어떻게 이해하면 좋겠을까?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요. 바울의 인생 목표가 체면 세우는 거였으면 이렇게 안 살죠. 그러니까 바울의 인생 목표는 자기 체면이 서는 게 아니었어요. 그럼 바울이 처음부터 일관되게 자기 마음속에 그토록 간절히 원했던 건 뭡니까? 복음이 진짜라는 것을 입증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세워질 때도 철저하게 자기가 고난받고 죽을 것 같은 위기 속에서도 복음이 하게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이 들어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는 그 복음이 진짜라는 것, 그 복음이 이 땅의 유일한 대답이라는 것, 고린도 교회를 개척하고 세웠던 그 복음이 여전히 고린도 교회의 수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고린도 교회를 붙들고 있다는 것이 증명되기를 기대했던 거예요. 그런데 어떤 계기로 마음이 시들해졌어요. 그래서 내가 지켜야 된다는 건 알겠지만 마음이 영 안 내켜요. 신앙의 여정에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게 합당하겠어요? 일단 무엇보다도 내가 과거에 기쁨으로 약속했던 그때 그 일을 지키지 않고 싶은 이유가 그때 했던 기쁨의 약속의 순간보다 더 중요한가 하는 것을 내 자신에게 정직하게 물어볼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내가 지금은 하기 어려워라고 말하는 그 이유는 내가 이 약속을 지키지 않아도 될 만큼 충분한 이유가 될 수 있는 건지를 물어야 되겠죠. 그러나 그때 내가 기쁘게 약속했던 때에 신실했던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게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 내가 이 약속을 지키려고 하면 나는 지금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자신에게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진실하심과 신실하심과 약속 지키심과 그분의 책임지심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그걸 잊지 않는 게 너무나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거두게 될 최고의 추수는 뭐예요? 내 존재예요. 나 자신이 시간이 갈수록 주님을 더 기뻐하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말씀에 나를 던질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거, 주님을 더 알아가는 존재가 되는 거, 주님을 알아갈수록 내 주님을 더 사랑하는 존재가 되는 거, 예수님을 더 전적으로 신뢰하는 존재가 되는 거. 그래서 어떻게 돼요? 한없이 자유로워요. 그런데 오직 사랑에 매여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진짜 아름다운 존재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에게서 그 존귀한 선물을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